드디어 뱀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전원주택이나 밭이나 농막 어디든지 뱀 나타나면 이 잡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쫓아내야 됩니다. 어떻게 쫓아냈냐면 뱀기피제가 있어요. 제가 늘 사용하는 뱀기피제가 있는데 뱀 끔찍하니까 다른 데를 돌리겠습니다. 자, 뱀기피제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여름 되면은 얼마나 이렇게 많이 옵니까? 저희 지역에도 엄청나게 오거든요. 근데 파리, 개미, 뱀 이런 거 어떻게 방지하는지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저희 정원역 경계석, 이쪽 집은 옆집이고 여기가 경계석이에요. 여기 가로등 있는데 위에 가로등이 있습니다. 가로등 밑에 뱀이 한 마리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뱀기피제 뿌려놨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뱀기피제인데 하얀 것이 펠렛처럼 생겼죠. 이게 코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향이 계속 나가요. 그래서 뱀이 싫어하는 냄새가 이 안에 다 있습니다. 제가 이래 만져도 해롭지 않아요. 농약 같은 거 만지면 해롭잖아요. 근데 요게 펠렛처럼 요렇게 생겼기 때문에 가루가 아니기 때문에 오래 갑니다. 이거 지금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왔는데도 그대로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뱀은 꼭 나타나는 곳에 나타납니다. 요거 우리 경계거든요. 경계가 있고 돌축이 이렇게 있으니까 뱀이 여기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뱀기피제 뿌려놓고 난 후에는 뱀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뱀은 잡아 없애는 것이 아니고 쫓아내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여기 말고 다른 데 뱀이 계속 나타나서 잡아봤거든요. 잡아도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래서 아하, 이거는 잡아 없애는 것이 아니고 쫓아내는 것이다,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뱀을 퇴치하는 방법이 저는 딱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요 뱀기피제 요거 사용하고, 두 번째는
고양이 키우시면 됩니다. 방에서 키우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 키우셔야 됩니다. 고양이 사서 키울 필요 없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어디든지 길고양이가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고양이가 보이면은 사료와 물을 여러분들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은 이 길고양이가 거기서 머물면서 뱀뿐만 아니라 쥐까지 잡아서 없애버립니다. 길고양이 보이면은 뱀이 자주 나타나는 곳에 사료와 물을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 고양이가 거기서 서식을 하면서 새끼도 치고 거기에서 모든 뱀, 쥐 다 없애버립니다.
제 아는 집도 뱀이 많이 나타나 가지고 길고양이 있길래 고양이 먹이하고 물하고 갖다 놨더니 고양이가 거기 와서 이제 서식하면서 뱀을 잡아 죽여 놓는 거예요. 그런데 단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고양이 처음에는 두세 마리 와가 있는데 나중에는 새끼 놓고 막 이러니까 막 아이고 그 집에 한번 가보니까 막 10마리도 넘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민한 분들은 밤에 고양이가 발전기가 되면은 애기 울음소리가 지냅니다. 그 굉장히 듣기 싫어요. 그거 들어보면은 고양이 또 배설 물리고 막 그런 단점은 있어요. 그러나 길고양이, 야생고양이 키우면은 뱀 다 잡아버립니다. 그거 확실합니다. 그거는. 그 다음 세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은 제초제 치면 됩니다. 제초제. 제초제 많이 친 곳은 여러분 뱀 안 나타나요. 제초제 있죠. 건사미 같은 거 이런 거 제초제 치고 또 토양살충제가 굉장히 냄새가 독합니다. 그거 뿌려놔도 뱀이 다른 데 서식지를 옮겨버립니다. 여기가 약 넣어 놓는 곳이에요. 약 딱 서놨죠. 보세요. 자, 여기 보면은 이쪽 편에는 전부 다 제초제 종류입니다. 뭐 건사미, 글라신 뭐 이런 거. 뱀 나타난 곳에 막 쫓아봐도 없어져요. 그리고 그 다음은 뭐냐 하면은 요 보면은 이거는 뭐냐 하면은 토양살충제예요. 토양살충제. 토양살충제 이거 냄새 독합니다, 여러분들. 토양살충제를 뱀 나타난 곳에 계속 뿌려버리세요. 그래도 뱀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농약을 사용하면, 제초제나 이런 것을 사용하면은 땅에도 해롭고 아무래도 사람에게 해롭잖아요. 근데 요거는 보세요. 요거 뱀이싹 요게거든요. 요게 뱀기피제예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안전성이 있어요. 뭐로 만들었냐 하면은 유황, 허브, 탄산칼슘, 허브 중에 페퍼민트라는 식물이 있어요. 그거로 만들었는데 그 페퍼라는 뜻이 무엇이냐 하면은 톡 쏘는 매운맛이에요. 톡 쏘는 매운맛. 그 페퍼민트 그게 허브인데 말려서 차로도 마시고 식용으로 사용하고 또 방향제, 향수 그런 재료로 사용합니다. 그런 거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안전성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천연 유래 성분 기피제 해놨잖아요. 이걸 딱 보면은 여러분 펠렛처럼 생겼어요. 보세요.
자, 얼마나 안전하면 제가 손으로 만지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펠렛처럼 생겼는데 뱀 나타나는 곳에 요걸 딱 뿌려 놓는 거예요. 요걸 딱 뿌려 놓으면은 뱀이 싫어하는 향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절대로 이 뱀이 그 자리에 안 와요. 제가 이거 몇 년 사용을 하는데 여러분 제 말만 믿지 말고 요거 구매 후기 들어가 보세요. 제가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만드느냐 하면은 방역 전문 업체에서 만들어요. 여기 보면 벅스 델타 이런 거는 뭐냐 하면 보건용 살충제. 이 기어다니는 그 뿌리 보면 다 죽어요. 이런 거는 가루인데 기어가는 것이 발에 묻어버리면 신경마비 돼서 죽습니다. 저 두더지 제로, 저거는 뭐냐면 두더지 약이에요. 두더지 굴 주위에 아무데나 놔놓으면 저거 먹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뱀이삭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이거 구매 후기 한번 보세요. 저도 구매 후기 보고 사람들이 하도 좋다 그길래 제가 이걸 사용을 하는데 이거 사용하면 뱀이 사라져요. 저도 2년 전부터 이거 사용해 보고 하도 좋아서 뱀 걱정하는 사람들인데는 고양이 키우라 합니다. 그리고 고양이 못 키우고 그러면은 이런 거 토양 살충제나 제초제 뿌리라 합니다. 그것도 못하겠다 하면 이거 해라 합니다. 이게 제일 안전성이 있고 효과가 강력하게 좋습니다. 이거
뱀은 나타나는 곳에 또 나타납니다. 그곳이 서식지예요. 그곳에 이것을 뿌려 놓으면은 뱀이 서식지를 옮겨 버립니다. 그래서 뱀은 잡아 없애는 것이 아니고 도망가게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와 보세요. 시골에 보면 이런데 뱀이 많이 나타나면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걸 뿌려주면은 지금 또 냄새가 납니다. 뱀이 싫어하는 기피제가 여기 다 있어요. 여름에 모기 얼마나 많습니까? 밖에 나가면. 그래서 모기 스프레이 기피제 싹 뿌리면 모기가 안 달라들듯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뱀 걱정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뱀 때문에 골치 아프신 분들 고양이 키우든지 아니면은 독한 이 제초제 치든지 이런 거 토양 살충제 있죠. 저런 거 뿌리든지 이거는 몸에 해롭고 이거 건강에 안 좋겠다. 고양이 키우면 그 고양이 그 똥하고 그 고양이 울음소리 냄새 골치 아프다. 그러면은 요거 하면 되는 거예요. 요거. 자, 뱀기피제. 제가 해보고 좋으니까 하는 거예요. 제 구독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안 좋은 거 이렇게 소개하면은 댓글 바로 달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직접 사용을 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 요거 구매 후기 꼭 들어가 보세요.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구매 후기 보고 아 진짜 괜찮구나 싶으면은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참고로 요즘 여름에 살벌레가 많잖아요. 그 정확한 이름은 화곡동 나방인데 이거 굉장히 강력한 거 제가 발견했는데 요거 보세요. 이름이 닥터가드예요. 그런데 일반 화곡동 나방 트랩하고 틀린 점이 있어요. 이 희한합니다. 이거 보면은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화곡동 나방 이거 잡는 거 시중에 굉장히 많은데 이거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강력합니다. 이거 금방 펼치는데 지금 벌써 날려들고 있습니다. 보이죠? 야, 여기 보세요. 금방 한 마리 들어가 버렸습니다. 또 날라다닙니다. 자, 우리 사무실에 이거 살벌레 와 이래 많노? 이거 봐라.
쌀벌레 좀 생기고 있어요, 쌀에.
여러분들 살벌레 한 방에 갑니다. 보세요. 세 개 놔둔데 놔둔 거마다 보세요. 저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제일 많이 붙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효과 죽입니다. 언제 이렇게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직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한 세 군데 놔뒀더니 버글버글하게 다 붙었습니다. 자, 요거 보니까 고유인성 해놨잖아요. 고유인성 페로몬 함유. 이 전에 제가 사용하던 거는 이 안에 동그란 거 뭐 붙여놨는데 이거는 그런 것도 없어요. 이 자체에서 페로몬 향이 나도록 이거 해놨는 모양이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요래가 딱 걸어놔도 되고. 자, 요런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